우리나라에도 여자를 예쁘게 그리는 걸로 잘 알려진 일러스트레이터죠. 에구치 히사시가 트레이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일본 도쿄에서 시월 십팔일, 십구일 열릴 예정인 중앙선 문화제 이천이십오의 이번 테마는 만화 애니메이션이었고, 그에 맞춰 시대를 앞섰던 만화 스톱 히바리 군을 그린 전직 만화가이자 구십 년대 이후로는 상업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며 애니메이션 노인지, 퍼펙트 블루, 무인행성 서바이브, 써니보이 등의 캐릭터 원안도 담당했던 에구치 히사시가 그린 포스터가 중앙선이 지나는 역에 게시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포스터를 본 카나이 큐라는 여성이 이 일러스트 속 여성이 자신인 것 같다며 에구치 히사시에게 직접 연락을 했고, 이에 에구치 히사시는 인스타에서 흘러들어온 이미지를 바탕으로 일러스트를 그렸으며 카나이 큐의 허락을 받아 다시 일러스트를 공개한다는 글을 X에 올립니다. 카나이 큐의 사진과 일러스트를 겹쳐보면 선이 거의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네티즌들 사이에 에구치 히사시가 타인의 작업물을 트레이싱해 일러스트를 그리고 있다는 의혹이 부상하게 됩니다. 실제 존재하는 사람 마냥 자연스러운 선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에구치 히사시의 스타일을 잘 알고 있다면 이 시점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의혹이 있을 겁니다. 곧 다수의 사람들이 에구치 히사시의 과거 일러스트도 검증에 들어갔고 역시나 정말 많은 그림들이 트레이싱 의혹을 받게 됩니다. 자신의 이름을 건 전시회에 실린 그림부터 심지어 돈을 받고 작업한 상업 작품까지 한두 개가 아닐 뿐더러 아직 원본을 찾지 못했다 뿐이지 나머지 그림들도 트레이싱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에구치 히사시의 일러스트를 광고나 캠페인에 사용한 업체들은 발빠르게 성명을 발표하고 사실관계 확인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그 사이 만화가 무라타 유우스케가 에구치 히사시를 두둔하는 듯한 뉘앙스의 글을 올려 비판을 받았고, 다다미 넉장반 세계일주, 밤은 짧아 걸어 아가씨야 등의 캐릭터 원안으로 잘 알려진 일러스트레이터 나카무라 유우스케가 평소 친분이 있던 에구치 히사시의 도움 요청에 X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음성 채팅 기능을 사용해 이번 문제에 대해 설명을 도울 예정이었으나 이미 다수의 기업들이 얽히면서 자기 선에선 감당이 어려울 걸로 보였는지 손절하는 일이 생겨 이도 역시 함께 비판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팬들은 큰 실망의 뜻을 내비치고 있지만 정작 에구치 히사시 본인은 사과 한 줄 없이 변호사에게서 단속을 받았다는 말만 흘리며 침묵을 이어가고 있어 당분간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십 일 배우 사토 류우지의 사인 덮어쓰기 사건으로 도검난무 팬덤의 파문이 일었습니다. 일본 도쿄 시부야 츠타야 내 뮤지컬 도검난무 십 주년을 기념해 설치된 패널에 하치스가 코테츠를 연기한 배우 타카하시 켄스케가 먼저 쓴 사인을 배우 사토 류우지가 자신이 연기한 캐릭터 카슈의 이름으로 덮어쓴 모습이 담긴 사진이 도검난무 팬들 사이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이에 타카하시 켄스케의 팬들은 물론 분노했고 본인의 사인도 아닌 카슈의 이름을 적어 캐릭터의 이미지를 망쳤다며 카슈 키요미츠의 팬덤까지 불만을 털어놓았고 결국 십일 일 사토 류우지가 자신의 X를 통해 타카하시 켄스케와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사과문을 올리며 상황을 진화시키려 나섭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현재 자신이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앓고 있음을 고백하며 그 모습을 감추려다 보니 도를 넘는 행동을 하게 된 것 같다는 말을 덧붙였는데요. 사과문에서 진심을 느낀 건지 아프다는 사람에게 비방을 이어가기 어려웠던 건지 어느 쪽인지는 몰라도 결국 이 소동은 사과문이 올라온 이후 조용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사토 류우지는 라이브 스펙터클 나루토 시리즈의 우치하 사스케, 무대 주술회전의 이타도리 유우지 등 주로 무대를 활동 영역으로 삼은 십사 년차 배우지만 자신을 주축으로 한 더브라우비트라는 밴드로도 메이저 데뷔해 유희왕 세븐즈의 두 번째 오프닝 화려한 무대, 마왕인 내가 노예 엘프를 신부로 삼았는데 어떻게 사랑하면 되지의 오프닝 모르는 사랑 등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방영된 애니메이션 녹빛의 아머의 루시오 코르테스, 나 혼자만 레벨업 시즌투에 등장한 아이스 엘프의 왕 바루카를 연기하며 성우로도 활동하고 있어 일부 애니메이션 팬들도 이름을 알고 있는 배우일 겁니다. 그리고 사과문이 올라오기 몇 시간 전 뉴욕 코믹콘 이천이십오에서 사토 류우지가 트라이건 스타게이즈에서 밀리온즈 나이브스의 목소리도 맡게 됐다는 소식이 알려졌는데요. 트라이건 스탬피드에서 밀리온즈 나이브스를 맡았던 성우 이케다 준야가 특수사기로 감옥에서 징역을 살고 있는데 이 역할을 이어받은 사토 류우지마저 배역 발표 당일에 이런 논란이 생겨 트라이건의 제작자들 입장에선 잠시 간담이 서늘했을 것 같네요. 짧지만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